이스라엘 거리에서 누군가가 소총을 메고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는 모습을 봤다고 해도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그것은 장난감 총이 아니라 실제 총이며 몸매가 눈에 띄는 젊은 여성들까지도 소총을 메고 다니는 광경은 이곳에서는 흔한 일이다. 왜냐하면 이 나라에서는 모든 국민이 군복무를 해야 하며 거리에서 총을 메고 다니는 것이 마치 우리가 가방을 메는 것처럼 일상적인 풍경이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은 미국이 총기 소지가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일반 시민이 권총 정도만 소지한다. 하지만 이스라엘에서는 사복을 입은 젊은이들이 거리에서 당당하게 소총을 메고 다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 이스라엘은 사방이 적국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주변 국가들과의 분쟁이 거의 끊이지 않는다. 이런 엄중한 안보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이스라엘은 전 국민 군복무제를 시행하고 있다. 만 18세가 되면 모든 국민은 의무적으로 군복무를 해야 하며 남성은 30개월, 여성은 24개월 동안 복무하게 된다. 게다가 복무를 마친 후에도 무기를 집으로 가져갈 수 있다. 특이한 점은 휴가 중인 군인조차도 무기를 항상 휴대해야 한다는 점이다. 그래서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거리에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젊은이들이 소총을 메고 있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이다.